최근에 날씨만큼이나, 예, 제가 이제, 어, 성소장의 이슈를, 예, 무시해버리고요. 바로 이 칠판에 서게 된 것은요. 자, 화면 좀 보실게요. 제가 대전에서요, 예, 정확하게, 예, 열두 시, 예, 이, 이 열두 시 삼십 분에 이걸 캡처를 뜬 겁니다. 이게 오늘이에요, 오늘. 예, 오늘이에요. 자, 여기 저 날짜 보이시죠? 그죠? 예, 이십육 일 오늘 수요일입니다. 오늘이요, 제가 열두 시 반에 이 화면을요, 캡처를 떴어요. 자, 뭐라고 써 있는가 볼까요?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그 얘기거든요. 어, 길게는 한 달 전부터고요. 짧게는 지지난주 목요일부터요. 예, 그들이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 않습니다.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움직이는 종목들은 소위 이제 제가 이야기하는 기준과 원칙에 좀 위배되는 그런 종목들만 열심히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비피에스 대비 막, 막, 그죠? 막 다섯, 여섯 배 올라가는 종목. 그리고 오늘 저 경제신문을 보다 보니까요. 예, 포스코홀딩스 종목을 이제, 어, 증권회사에서요. 예, 보고서를 냈는데, 어, 리포트를 냈는데 뭐라고 냈냐면요. 매수 의견을 냈습니다. 매수 의견을. 예, 오늘 이제 시가가요. 포스코홀딩스가 정확하게 육십육만 육천 원의 시가를, 예, 예, 형성해서 출발을 했는데, 어, 잘 보세요. 윗꼬리 아랫꼬리 엄청 달았습니다. 예. 자, 이것도요. 여러분들 비피에스 뭐라고 그랬죠? 음, 비피에스 보고 여러분들이 분명히 판단하셔야 되는 거고. 자, 우리가요. 차트가 이렇게 생겼어요. 주가가 이만큼 올라왔다가요. 예, 올라왔다가 이 지점에, 이 지점에 매수 의견을 줍니다. 매수 의견. 음, 매수 의견을 주면서, 어, 포스코, 어, 홀딩스 같은 경우는 이제 육십육만 육천 원에 시작을 했는데 얘를요, 목표가를 얼마를 잡아주냐면요. 백만 원 잡아줍시다. 백만 원. 예, 백만 원. 자, 백만 원을 잡아주는데 잘 보세요. 여기 올라갔다가 되게 쌍고점 만들고요. 밑으로 떨어지거든요. 어디까지? 비피에스, 예, 비피에스, 예, 한 두 배 내지는 이 점 오 배에서 한번 멈췄다가요. 추가로 흘러내리는데 가장 중요한 건요. 제가 포스코홀딩스가 이상하다는 건 아니에요. 예, 자, 그럼 어쨌든 뭐, 뭐 이차 전지 관련된 뭐 리튬이나 뭐 이런 관련된 종목들이요. 최근에 좀 이슈가 됐는데, 그런데 증권회사에서 이 종목을 매수견, 그리고 목표 주가를 백만 원으로 지정해주면요. 개인 투자자들은 누굴 믿어요? 예, 증권, 공신력 있는 증권회사를 믿으니까 매수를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 부분 쌍고점 만들 때 그 부분을요, 우리가 이제 흔히, 흔히 주식하시는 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설거지 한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예, 설거지. 그러니까 주가를 올릴 만큼 올려놓고요. 고점에서요. 그렇게 급하게 빠지지 않고요. 출렁이면서 윗꼬리를 계속 만들면서 고점을 만드는데 직전 고점보다, 그죠? 주가가 오르고 직전 고점보다 낮은 거예요. 예, 낮아지고요. 물론 이때는요, 거래량이 어때요? 예, 반대로 divergence를 나타냅니다. 이러면서 주가는요, 바로 급락을 주는데, 자, 오늘도 그런 모습을 보였단 말이죠. 그 종목이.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최근에 지금 지지난주 목요일부터요, 종목들이 전혀 정상적인 종목들은 움직이지 않았다. 그래서 제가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열두 시 제가 여기 반에 이 캡처를 떠서 이 자료를요, 일단 방송국에 보내고, 그리고 불이 나게 여러분들 만나 뵈러 왔는데, 자, 오는 도중에 장중이잖아요. 예, 세 시 반 마감, 그 전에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자, 일단은요, 그때 당시에는요, 예, 이때 당시에, 그러니까 코스피가 자, 상승이 오십이 개고요. 그리고 하락이 팔백칠십오 개인데, 퍼센트 보세요. 영 점 이칠. 이걸 약보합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더 웃긴 건요, 코스닥이 여든한 개 오르고요, 무려 천사백구십삼 개가 떨어지고 박살이 나는데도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일 점 이칠 퍼센트가 올라 있더라는 겁니다. 최근에 코스피가 최근 고점을 돌파를 했는데, 최근 돌파했던 그 일봉 차트가 과연 정상적인 종목들이 움직였느냐? 아니에요. 그냥 흔히 얘기하는 전혀 기준과 원칙에 위배되는, 부합되지 않은 그런 종목들이 올렸어요. 즉 차트가 깨진 상태에서 주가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그런데 놀라운 사건이 여러분들 뭐 장 세 시 반 마감까지 보셨겠지만, 코스피 같은 경우는요. 자, 여기다 지금 빨간색으로 여러분들 다시 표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 캡처 뜰 때 당시가 이제 영 점 이칠 퍼센트, 그러니까 약보합이었어요. 코스피 종합이. 그런데 오늘 어떤 일이 벌어졌냐? 바로 마이너스 이 퍼센트 급락을 해서요. 오늘 마감은 일 점 육칠 퍼센트의 마이너스 일 점 육칠 퍼센트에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요, 코스닥은요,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코스닥 종합주가지수는요, 제가 여기 방송국 오기 전에 자, 캡처 뜬 거는 일 점 이칠 퍼센트. 그런데요, 여든한 개 오르고 무려 천사백구십삼 개가 빠졌거든요. 여러분, 사랑하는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이게 말이에요. 여러분들 겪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이게요, 정확하게 이천팔 년도, 예, 이천팔 년도에 우리가 리먼 브라더스 사건 사태라고 얘기하고요. 그다음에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이라고 그러죠. 그죠? 그러니까 부동산을 사는데, 부동산이, 미국 부동산이 십억짜리면 십이억을 대출해줬던 때가 그때였거든요. 예. 그러니까 자격이 없어요. 신용도 좋지 않고 직업도 없고 수입도 없고 자산도 없는, 예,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예, 그 사건이 터졌을 때가 이랬습니다. 그때 당시에는요, 코스피 코스닥 제한폭이 마이너스 플러스 십오 퍼센트였거든. 근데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다 한가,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다 한가 이랬었거든요. 근데 지금 똑같았어요. 지금 이 그림과. 그래서 야, 이게 도대체 이렇게 그림이 나타날 수 있는가라고 저는 내내 의심을 했던 거죠. 자, 이게 좀 정상인가요? 정상은 아니죠. 자, 어쨌든요, 힘내시고요. 그래서, 어, 꼭, 예, 기준과 원칙이라는 거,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가, 예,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잘 들어보세요. 제가 차근차근 또 설명해 드릴게요. 잘 봐요.
어, 차트보다는요, 어떤 종목을 보실 때 여러분들이 혹은 예, 보유하고 계신 종목을 보실 때 뭘 보여야 되냐면, 예? 예, 재무제표라는 거예요. 재무제표. 예, 재무제표라는 건데 이거 어렵지 않아요. 음. 여러분들 저 에프엔 가이드에서 제공하는요, 모든 종목들이 있어요. 에프엔 가이드에서 제공하는 종목들이 있는데 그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예? 예, 그 종목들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보면 이 재무제표를 봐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그 기준과 원칙, 이 기준에 좀 벗어난다 싶으면요, 어쨌든 간에 비중을 줄이든가 아니면 빨리 빠져나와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말씀을 우선 칠판에다가 한번 판서를 해서 아주 쉽게 자, 이해가도록 좀 설명을 좀 드려보죠. 자, 보세요. 우리가 지금 매출액이라는 게 있어요. 매출액. 예, 매출액이라고 그래요. 매출액. 자, 어떤 사람은 그런 얘기를 해요. 매출액이요, 직전 연도보다 뭐 직진, 그러니까 오늘 이십삼 년이니까 이십일 년, 이십이 년의 매출액이 이십일 년보다 뭐 줄었다, 몇 퍼센트 줄었다, 뭐 늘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매출액. 그죠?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자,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이런 거렇죠. 자, 어, 매출액 대비, 매출액 대비 제가 늘 항상 얘기하는 거는 내가 무슨 장사를 하든, 그죠? 하다못해 호떡 장사를 하든, 예? 여러분들 커피숍을 하든 뭘 하든 간에 여러분들 이걸 알고 자영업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늘 예를 들어서 하는 게 삼겹살집이에요. 대한민국 국민 예, 음식 예, 삼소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도 몰랐어요. 삼소 가자 그래서 그게 무슨 소린가 했더니 삼겹살에 소주를 삼소 이러더라고요. 한 가지 배웠어요. 자, 매출액이요, 백만 원이라고 한번 보자고요. 하루 매출액. 자, 백만 원인데 매출, 그죠? 매출 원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매출 원가. 여기서 잘못 생각하고 자영업에 뛰어드는 분이 있어요. 자, 네가 하루에 오늘 지금 어, 매출액이 백만 원인데 매출 원가는 얼마야? 그랬더니요, 삼십만 원 이런 사람이 있어요. 예, 그러지 않아요. 장사를 안 해봤기 때문에 그래요. 대개는요, 칠십 퍼센트 정도가 맞아요. 아시겠어요? 예, 칠십 퍼센트. 그러니까 칠십만 원이 되겠죠. 이게 맞아요. 이게 맞다고요. 예? 예, 최대한 아끼더라도 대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지, 매출액 백만 원이면 이게 다 내 돈이라고 착각하기 때문에 자영업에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뛰어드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빼보자고요. 자, 얘를 빼면요, 얼마가 남냐면 삼십만 원이 남아요. 삼십만 원. 음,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면요. 야, 잘 봐요. 매출 뭐라고 해요? 예, 총이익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매출 총이익. 자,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대한민국 개인 투자 여러분, 그리고 이데일리 가족 여러분, 그리고, 어, 대한민국의 모든 소위, 예, 전문가 여러분들도 좀 체크를 했으면 좋겠다. 자, 매출 총이익이 삼십만 원이에요. 그럼 이게 다 내 돈이냐? 아니요. Nope, 아니요. 자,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요, 판관비라는 게 들어가요. 판관비. 판관비는 판매 관리비인데 여기에 인건비가, 인건비가 여러분 칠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는 거예요. 예전에 박정희 대통령 때 시절에는요, 예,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기업이 다 떼먹었느냐? 아니요. 다시 그 돈 가지고 또 설비 투자해서 계속 늘려나갔던 거죠. 자, 여기에요. 판관비는 다 들어가죠. 월세도 들어가야죠. 물세 나가야죠. 전기세 나가, 다 나가야죠. 그죠? 인건비 나가고. 자, 이 삼십만 원에 얼마가 빠져나간다고 생각하세요? 예를 들어서 그냥 이십만 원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게 십만 원 남잖아요. 십만 원. 여기 중요한 거예요. 십만 원. 자, 이 부분 십만 원. 이거를 뭐라고 그래요? 영업이익이라고 그래요. 영업이익. 알겠어요? 영업이익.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영업이익이 삼 년 연속, 사 년 연속, 오 년 연속 적자, 오 년 연속 적자가 될 수 없어요. 한국거래소의 관리 규정에 따르면. 기심이 올라가서 그건 상장 폐지에 그 일단 올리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삼 년 연속 적자 회사라는 거는 이게 영업이익 적자라는 거, 즉 빨간 글씨로 써 있다라는 거는 월급도 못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디서 자꾸 돈을 꼬아오고 있다는 얘기죠. 근데 이미 상장됐어요. 상장된 종목이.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신규 상장 종목인데 지분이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리고 삼 년, 사 년 연속 적자 이런 회사도 있어요. 알겠죠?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이해 가셨죠? 그죠? 자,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대주주 지분이라고 그랬죠? 대주주 뭐라고요? 지분이에요. 대주주 지분. 대주주 지분이 여러분 이십 퍼센트 이하는 해서는 안 된다고요. 자, 포스코홀딩스 대주주 지분 들어가 보세요. 팔 퍼센트예요. 그러면요, 구십이 퍼센트는 누가 들고 있어요? 개미들이. 그리고 오늘 증권회사에서 리포트를 냈는데 목표 주가 백만 원. 오늘 시가 육육육. 악마의 숫자야. 육십육만 육천 원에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윗꼬리 아랫꼬리 다는 이렇게 끝났어요. 이렇게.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예. 믿습니까? 예. 주식시장에서요, 믿을 수 있는 건 여러분 자신, 여러분 혼자 스스로, 스스로 학습하고 복습하고 배워서 익혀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아마추어가 아니라고요. 프로예요, 프로. 프로가 돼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대주지분 팔 퍼센트 안 돼요. 무조건 이십 퍼센트 이상이 돼야 된다. 자, 두 번째는 뭘까요? 아까 영업이익 분명히 말씀드렸으니까 그건 됐고요. 그 다음에 부채 비율이라는 게 있어요. 부채 비율. 예, 부채 비율이라는 게 있어요. 부채 비율. 부채 비율은 백오십 퍼센트 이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선진국 지수거든요. 우리나라 선진국일까요? 아니요. 유럽에서는 우리나라를 선진국으로 보지만 미국에서는 우리나라 중진국으로 봅니다. 아시겠어요? 자, 백오십 퍼센트 이하 보여야 되고, 그 다음에 유보율이라는 게 있어요. 유보율. 유보율. 자, 유보율은 뭐라고요? 천 퍼센트 이상이어야 된다. 자, 유보율을 착각하시면 안 돼요. 응? 물론 현금 유보율도 있겠지만 여러분, 대한민국 십 대 그룹이 현금 유보율을 많이 가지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십 대 그룹 총수라고 그러면 현금 보유, 현금 유보율을 많이 들고 있을까요? 아니, 저는 안 그럴 것 같은데요. 예, 조세회피 지역에 회사 하나 만들고요. 그쪽으로 옮겨놓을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나요? 예, 세상은요, 정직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예, 사업이라는 거는 이거 조금 벗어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럼 유보율은 뭐냐면요. 그 회사의 관리부 직원 책상 위에 있는 지우개 볼펜 하나까지 합한 금액이에요. 그래서 먼 전전전전 예, 정부 예, 경제부총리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예, 자, 유보율이 회사에 많으니까 직원들 월급 올려줘. 뭐 이 얘기 듣고 저는 깜짝 놀랐죠. 물론 이분이 지금 깜빵에 갔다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셨죠? 자, 징역살이 했어요. 자, 유보율까지 했어요. 그러면요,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그랬어요? 예, 비피에스입니다. 비피에스. 다시 한번 비피에스라고 그랬어요. 비피에스, 비피에스가 이천 원이면, 예, 이천 원이면 그냥 더해주세요. 그냥 한 번 더. 그럼 사천 원 이렇게 된다고 그랬죠? 자, 비피에스가 사천 원이면 팔천 원. 팔천 원이면 만 육천 원. 그런데 만 육천 원인데 왜 소장님은 만 이천오백 원 이렇게 얘기합니까? 그 부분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왔어요. 자, 이렇게 준비를 해왔는데, 자, 여러분들한테, 자, 이 화면을 지금 보여드리는 것은 다시 한번요. 여러분들한테 이 화면을 보여드리는 거는, 자, 제가, 자, 카메라는 저 가까이 안 잡겠습니다. 제가 여기, 예, 여기 이 데이터를 가지고 제가 여기다 캡처를 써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안타깝지만 종목에 대해서는요, 예, 방송 규정상, 예, 알려드릴 수 없다는 점. 자, 종목이요. 무려 이천사백 개가 넘습니다. 코스피, 코스닥 합쳐서 이천사백 개 종목인데, 잘 들으세요. 이천사백 개 종목인데 그 안에서 지금 방금 말씀드린 기준과 원칙에 합당하는 그런 종목들이 몇 개? 바로 백십이 개가 있다라는 거예요. 사천이백 개 종목. 그러니까 이 종목은 뭘 의미하느냐? 이 종목은 뭘 의미하느냐? 자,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못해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그리고 내년 이 분기까지는 팔십 퍼센트에서 더블로 갈 종목들을요, 하나하나 이천사백 개가 넘는 종목을, 종목을 하나하나 눌러봐서 체크한 거예요. 자, 여기까지 뽑아놨는데 나한테 드는 시간은 정확하게 일주일이에요. 밤잠 안 자고 일주일 동안 눌러서 체크해 본 결과 정확하게 백십이 개가 나오더라는 거예요. 자, 보실게요. 종목은 좀 가려내고요. 이쪽에 자, 수익성 지표. 자, 제가 여기서 좀 색깔을 좀 다르게 할게요. 수익성 지표, 알오이, 비피에스, 그 다음에 예, 피비알, 주주지분, 안정성 지표, 차트, 테마 섹터, 수급.
그리고 비고, 이건 뭐냐면요. 예, 어, 증거금률입니다. 증거금. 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 이야기고요. 여기서 보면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는 코스피 종목에 약간 보면요. 이렇게 체크가 미미한 거, 그죠? 안정성 지표가 약간 좋지 않은 모습으로 보이는데, 이 코스피 이백 종목입니다. 코스피 이백 종목은요. 그거하고 상관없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기 지금 써 있는 비피에스라는 겁니다. 비피에스. 비피에스 보면요. 육만 구천 원, 십만 원, 삼만 육천 원, 뭐 팔만 원, 이만 원, 사만 원. 자, 여기에 대비, 여기 대비, 피비알이 지금 몇 배입니까? 피비알이. 자, 피비알이 일 점 구 배, 영 점 오칠, 영 점 사, 영 점 오, 영 점 이, 영 점 오, 일 퍼센트, 일 배, 예? 영 점 팔, 영 점 구 보이세요? 이거거든요. 이 종목이 결국에는 이 비피에스 대비 몇 배까지 간다? 두 배 내지는 이 점 오 배, 못 가도 그렇게 간다 그 말이죠. 아니면 더 갈 수도 있어요. 비피에스 대비 두 번 더 한 다음에 그게 이 점 오 배 가는 게 바로 에프티에스에서 이야기하는, 지향하는 선진국 지수의 이 피비알, 예, 피비알 배수를 나타내는 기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예, 여기에, 자, 섹터 보면요. 화장품, 선박, 타이어, 이동통신, 철도, 철강, 건설, 재건, 항공, 자율주행, 화장품 등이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이미 여러분들 시중에 너도 날, 너도 알고 나도 알고 그런 종목들 말고, 그런 종목들 말고 그렇지 않은 종목들만 지금 제가 뭐 하는 거죠. 자, 이 종목은요, 어, 코스닥 종목입니다. 이게 진짜 안 보여서 그런데요. 자, 코스닥 종목도요. 여기서 쭉 배열해 놨어요. 자, 코스닥 종목은 정확해야 돼요. 안정성 지표도 정확하고 차트도 정확해야 돼요. 아셨죠? 자, 그리고요. 어, 코스닥 종목인데도요. 예, 증거금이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짜리도 있어요. 아시겠죠? 이게 우량주예요. 그리고 종목은, 자, 일단 방송, 방송 규정상 알려드릴 수 없다는 얘기. 자, 수익성 징표 괜찮고요. 알오이 괜찮고요. 비피에스 보이시죠? 예, 뭐 삼만 원에서 팔천 원, 뭐 사천 원, 뭐 다 있습니다. 이천칠백 원, 이천 원 이하는 되게 제가 지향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피비알을 보더라도요, 배수 봅니다. 비피에스 대비 시장에서 지금 더 어떻게 거래되고 있어라고 하면요, 일 점 일, 일 점 사, 영 점 구, 영 점 팔오, 영 점 팔 이렇죠. 그죠? 괜찮죠? 이 종목들이 나중에는 이 점 오 배 내지 세 배, 네 배까지 가야 될 그런 종목군들이라는 거죠. 이런 종목들은 언제 움직이느냐? 여러분들이 다른 데 신경 쓸 때 포스코 홀딩스라든가 아니면 예, 최근에 이제 이차 전지 관련주 많이 간 종목들 고점에 몰릴 때 이런 종목들을 움직이겠죠. 그죠? 지지, 여기 지금 대주주 지분 사십구, 육십이, 이십오, 이십구, 저 보이시죠? 오십삼, 칠십이, 사십육 퍼센트 대주주 지분이 여기 제가 팔 퍼센트, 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십사 퍼센트는 없잖아요. 그죠? 이게 정상이라고요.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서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테마, 자, 섹터를 누가 만들까요? 그들이 만들겠죠. 여기도 있어요. 반도체, 오엘이디, 스마트폰, 반도체 장비, 폐배터리, 오엘이디 쭉 있습니다. 그죠? 영상 콘텐츠, 반도체, 이차전지, 반도체, 광고, 미용기기, 전자결제, 이차 다 있어요. 알겠죠? 예. 그리고 수급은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고요. 최근 수급. 그 다음에 이 부분은요. 이거 외에는 증거금 사십 퍼센트가 될 거고요. 나머지는 삼십, 삼십, 삼십에 이십 퍼센트도 있다라는 거. 이런 종목군을 해야 된다. 예, 이런 종목군을 해야 된다는 말씀 드릴게요. 자, 지금 보이시는, 예, 꽤 많아요. 예, 예, 꽤 많아요. 코스피보다도. 자, 예, 코스닥은 꽤 많습니다. 음, 그래서 코스닥은, 예, 정확하게 지금 몇 개냐면요. 어, 코스피가 스물여덟 개 나오고요. 음, 그리고 코스닥이 여든네 개입니다. 그래서 총 합쳐서 백열두 개 종목이 나오는데, 이 종목이, 이 종목이, 예, 예를 들어서 관심 종목에다가 이 종목을 쭉쭉 펼쳐놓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펼쳐놨어. 예, 관심 종목에다가 한번 세네 페이지에다가 이 백열두 개를 쫙, 예, 펼쳐놓고 장중에 뭐로 해야 된다고 해서 피씨로 해야 된다고요. 모니터가 두 대 이상은 돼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봤더니, 봤더니 얘가 움직여. 거래량 뭐 한 오십만 주, 육십만 주, 예, 붙으면서 출발을 해. 근데 퍼센트가 사, 오 퍼센트야. 그럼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따라 들어가면 돼요. 아시겠죠? 그랬다가 아까 이야기했던 비피에스 대비, 예, 비피에스 대비 어느 정도에 이제 올랐으면, 즉 비피에스 대비 한 이 점 오 배나 세 배 정도 되면 그때는 여러분들이 굳이 얘기 안 해도요, 빠져나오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늘 말씀드리지만 이 기준대로 가야 된다라는, 예, 그런 말씀을, 예, 드립니다.